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스크린 골프 퍼팅을 하실 때 에이플론 또는 초상급자 모드, 대회 모드 같은 경우 캐디 멘트가 없이 그린을 직접 보고 퍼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캐디 멘트 없이 그린을 읽을 때는 일명 지렁이 바닥의 물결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한 칸에 물결이 몇 초에 어느 정도 흐르는지 파악을 해서 한 컵인지 두 컵인지 그 다음에 물결이 몇 칸을 흐르고 있는지 여기에 따라서 컵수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스크린 골프 장비 1세대에서는 스크린 골프 바닥에 퍼팅을 할 때는 플레이가 직접 바닥에 있는 물결을 파악해서 컵수를 쳤습니다. 똑바로부터 공 하나, 반컵, 홀컵 끝, 한 컵, 두 컵, 세 컵 이런 순으로 올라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결이 흐르는 게 없으면 똑바로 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물결이 좌우로 한 개씩 이렇게 교차돼서 흐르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빅이기 때문에 무시하시고 똑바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 하나입니다. 거의 똑바르게 치다가 홀컵 끝 주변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서 보시면 홀컵 앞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공 한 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반컵인데 여러분도 칸과 칸 사이에 물결이 흐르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눈에 넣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때 보시면 공이 놓여져 있는 선이 있습니다. 그 선에 물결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공이 놓여져 있는 선에는 반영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 반컵도 보시고 눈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홀컵 주변에서 약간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컵입니다. 한 컵은 앞에 반컵보다는 물결 흐름이 조금 빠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결 흐름 초를 재보면 약 한 8초에서 9초 정도 흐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이 놓여져 있는 줄은 제외하고 나머지 두 줄을 합산해서 한 컵으로 계산한 것 같습니다.
똑같은 상황에 한 컵을 반대쪽으로 흐르는 걸 보시면 이것도 역시 한 8초 정도 지렁이가 흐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 정도 흐르면 보통 한 줄에 반 컵을 계산해서 두 개 합산해서 한 컵으로 계산하는 것 같습니다. 똑같은 한 컵이지만 긴 거리의 한 컵입니다. 홀컵 주변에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홀컵 주변에서는 조금 더 많이 봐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힘이 빠지는 상황에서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봐주는 것입니다. 한 컵 반 상황을 눈에 넣어 두시기 바랍니다. 한 컵 반 상황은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두 컵 상황입니다. 두 컵 상황을 보시면 한 컵 반보다는 흐르는 게 조금 느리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줄수가 여러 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줄수를 추가시키게 되면 컵수가 약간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두 컵이지만 이것도 반을 기준했을 때 한 5초 정도 걸리면 한 칸에 10초가 가까이 걸린다고 보고 한 줄에 반 컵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4칸이 되니까 두 컵 정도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두 컵과 뒤에 두 컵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앞에는 약간 내리막이고 뒤에는 약간 오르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수가 달라도 똑같이 두 컵으로 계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세 컵의 차이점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진행하는 초를 보면 한 5초에서 6초 이내로 걸리고 있습니다. AI가 5초에서 6초 이내에 걸리는 것은 한 줄에 한 컵을 보고 있습니다. 4컵 상황입니다. 4컵 상황을 자세히 보시면 앞에 3컵보다는 흐름이 비슷하지만 공이 처음에 출발할 때 한두 줄이 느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줄은 5줄이지만 4컵으로 계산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4컵은 똑같은 4컵이지만 흐름이 조금 빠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내리막이라서 한 줄에 한 컵을 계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한 클럽입니다. 한 클럽은 보통 6컵을 한 클럽이라고 계산합니다. 줄수로 보시면 6줄이고 흐르는 물결을 보시면 한 컵의 움직임 약 한 5초에서 6초 흐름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클럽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똑같은 한 클럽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줄수는 여러 줄이 있지만 홀컵 주변에서 아주 빠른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했을 때 AI가 한 클럽으로 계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줄수를 잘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사항은 AI가 한 클럽 반이라고 불러준 것입니다. 한 클럽 반 상황을 보시면 보통 9컵을 한 클럽 반이라고 합니다. 근데 줄수는 9컵이 넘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공이 출발하는 곳에서는 줄이 좀 빠르게 움직이는 걸 알 수 있지만 홀컵 주변에서는 약간 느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9컵으로 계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A플랜에서 AI가 두 클럽 반이라고 멘트를 한 것입니다. 자세히 보시고 눈에 넣어 두시기 바랍니다. 한 줄에 흐르는 초를 체크하시고 줄수를 세어 보시면 대략 컵수가 나오실 겁니다. 공이 출발하고 중간 부분에서 움직임이 많습니다. 출발하고 중간 부분이나 홀컵 앞에서 움직임이 많은 것은 방향의 변화가 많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자, 앞에서 보신 영상을 기본으로 해서 컵수를 대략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한 칸에 지렁이가 움직이는 속도가 5초에서 6초 정도 되면 한 줄에 한 컵으로 계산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10초가 넘어가면 한 반 컵으로 계산하고 5초에서 6초를 한 컵으로 계산했을 때 그 줄수가 몇 개에 따라서 컵수가 정해지는 것입니다. 캐디 멘트 없이 바닥에 지렁이가 흐르는 것을 보고 본인이 직접 파악하는 컵수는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보셔야 되고 한 컵이나 두 컵 상황일 때 어느 정도 흐르는지 본인이 눈에 많이 넣어 두셔야지 실전에서 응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화면과 같이 한 줄에 흐르는 게 약 3초 정도 되게 되면 한 줄에 두 컵 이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렁이가 한 줄에 흐르는 속도를 가늠해서 한 컵인지 두 컵인지 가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캐디 멘트 없이 바닥에 있는 물결 흐름을 보고 컵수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초보자들을 위해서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